여러분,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버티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신앙생활한 여러분들이 너무 멋지고 이제는 드디어 현장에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얼굴을 보며 예배한 날들이 너무 기대됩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날까지 함께 기쁨으로 더 예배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ECB 엘리사 여러분, 현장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년여간의 코로나 시간으로 인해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이제 다시 현장 예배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그룹 친구들 여러분, 엘리사 예배의 자리로 나와오신 것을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동안 정말 보고 싶었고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오늘 이 예배 자리로 여러분을 인도하신 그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 날개 아래 따뜻하게 보호하고 계실 줄을 믿습니다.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 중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가워요. 제가 반가운 것은 여러분을 보고 싶었기 때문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따뜻한 빵과 밝은 촛불로 낮이나 밤이나 우리를 기다리셨기 때문입니다. 자녀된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기쁨 누리며 오늘 예배를 드립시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립시다. 우리 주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반가워요.
얘들아, 너무너무 잘 왔어. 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야. 하나님이 너를 기다리고 계셨어. 나도 너가 이곳에 온 걸 환영하고 축복해. 오늘 이곳에서 마음껏 누리다 갔으면 좋겠다. 너무너무 잘 왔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 온라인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만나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특히 오랜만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 지체들은 이 자리까지 나오는데 쉽지 않았을 텐데 용기 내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앞으로 그동안 못 본 만큼 더 많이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교제하는, 자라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많이 보고 싶었고 기다렸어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자리에 함께 해준 도래야 중그룹 친구들, 그리고 많은 엘리사 지체 여러분, 여러분과 다시 만날 이 시간을 너무나도 오랫동안 간절히 기다려왔습니다.
공동체가 잠깐 서막해졌던 그 기간 동안 저마다 다른 이유가 있었겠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면서 잘 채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배 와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우리 세상의 빛입니다. 그 빛은 우릴 밝히고 우리 통해 세상을 밝히네. 세상은 우리를 통해 빛으로 나오네. 우린 연약하고 우린 넘어져도 생명의 빛으로 인해 우리 세상의 빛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세상의 빛입니다.